2주 전 비트코인이 크게 폭락할 때 제가 이거 숏 아니다, 롱을 생각해야 된다 라고 하면서 브리핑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영상 브리핑을 올리면서 103K, 106K long 관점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죠. 만일 오늘 제 영상이 처음으로 알고리즘에 뜨신 형님들은 새로운 상승의 기회를 잡을 운명일 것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차트 초등학교 파탄범입니다. 자, 지금부터 비트코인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시간이기 때문이죠. 제 요즘 분석에 적중률이 날로 좋아지고 있습니다. 현재도 7연속 적중을 해 나가면서 이 추석빔을 쏘아줬던 102K부터 이러한 포인트들을 다 적중해 나오고 있거든요. 추석에 이 102K 꼬리를 만들어 줄 때 저는 내려가지 않는다고 보고 이 꼬리를 일정 부분 채우나 아니면 이걸 깨고 다시 올라간다라고 봤습니다. 브리핑을 이어가면서 지난 영상에서 타점을 체크했었고요. 자, 빠르게 지난 영상 복귀를 하고 그리고 매수 입장에서 비트코인을 브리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결론부터 얘기 드리면은 저는 이 꼬리 있잖아요. 전부 다 채우지 않더라도 일정 부분 채우고 다시 상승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브리핑 영상에서 시즌 종료 아니다. 꼬리를 일정 부분 채우고 또 하나 덧붙였습니다. 이걸 다 자르더라도 다시 상승한다라고 보았고 그대로 올려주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여기서 곧바로 가는 무빙은 좀 나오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피치포크상 가장 짧은 포인트 107에서 단기 반등이 나올 수 있고, 이 힘은 지금 곧바로 뚫기보다는 여기서 차트를 그리다가 이런 피보나치 숫자를 체크하러 갈 것 같다라는 생각, 그리고 이걸 찍은
그리고 이 꼬리를 채운 다음에 그 다음에 107K 정도에서 롱이 나올 것이다 라고 브리핑을 남겼었고 그대로 차트는 107K를 찍어주고 쭉 상승을 해준 모습입니다. 제가 이걸 미리 그려놨던 차트거든요. 그래서 이 차트를 보면 여기 107K 찍어주는 부근에서 상승 그대로 나와주고 있는 거죠. 거의 뭐 얘를 딱 붙여서 놓으면은 똑같이 나왔어요. 자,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이 차트대로 흘러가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요 단계에 도달하고 있고 이 뒤에 브리핑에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럼 시장의 중요한 뉴스들을 보면서 비트코인의 상승의 기운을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골드가 하락했다는 점입니다. 이게 대표적으로 금, 은은 안전자산, 비트코인은 불안전자산인데 요즘에 디지털 안전자산으로 금과 비트코인 같이 올라가는 형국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금만 1년이 안 되는 기간 동안 거의 60% 넘게 상승해줬습니다. 역대급 상승이라고 해요. 그에 반해 비트코인은 상승하다가 지금 추석빔을 쏘면서 멈춰있는 상태죠. 이렇게 금에 먼저 흘러갔던 자금이 이제는 비트코인으로 와서 비트가 오른다, 자금 흐름 변화 신호탄으로 보고 있는 시선입니다.
그러면서 비트코인에 대한 긍정적인 뉴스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자, 이게 제가 단순하게 뉴스만 보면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금이 떨어지고 있네요. 그러면서 비트가 오르네요. 이것만 본 게 아니라 지금 미국에 출시된 새로운 펀드 상품으로 하이브리드 금 비트 투자 상품이 각광받고 있다는 사실을 캐치했습니다. 과거에는 금과 비트코인 같이 올라갔다고요. 그래서 이거를 현물의 hedging 자산이라고 했습니다. 현물 가치가 떨어질 때 올라가는 대표적인 자산. 근데 지금은 두 개가 decoupling적인 모습을 보이니까 이걸 결합한 하이브리드 hedging 상품을 출시했다라는 거는 이 자금이 여기로 흘러갈 때 같이 방어를 해주겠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지금 금이 내려감에 있어서 비트로 자금이 흘러갈 것을 시장은 예측하고 있구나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금 차트인데 고점으로부터 11%나 떨어졌습니다. 12년 만에 역대급 폭락이라고 뉴스가 나오면서요. 잠깐 이야기가 새면은 저 금 있잖아요. 딱 최고점에 호다닥 팔았습니다. 제가 이거 지난주 화요일에 이거 팔아야 될 것 같은데 팔아야 될 것 같은데 이야기하면서 팔고 왔어요. 좀 기분이 좋습니다. 최고점을 맞췄거든요. 어쨌든 금의 이런 하락 추세를 지속해 나간다면은 비트는 올라갈 수 있는 긍정적 신호탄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비트코인 차트 보면은 지난주 수요일에 금의 고점이었거든요. 이 부분이 해당 부분을 비트코인의 저점으로 이렇게 쭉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것만 봐도 지금 금에 빠져나온 자금이 비트에 흘러가고 있구나를 보여주고 있죠. 참 시기가 절묘하지 않나요? 그럼 이번에는 비트코인의 상승을 한번 이 꼬리, 추석에 만들었던 이 미친 듯한 10%의 꼬리 있잖아요. 이 꼬리를 보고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꼬리를 채운 상태요. 꼬리를 일정 부분 채운 상태. 이건 상승 요건에 충족이 됐다라고 봅니다. 제가 지난 유튜브 브리핑에도 올렸던 부분인데 공통적으로 발생한 비트코인의 꼬리 특성이거든요. 뭐냐면 과격한 꼬리가 한 10% 이상의 꼬리가 발생합니다. 그 다음 얘가 올라갈지 내려갈지 이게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과거 장면 차트를 다 봤습니다. 일정 부분 채우거나 아니면 전부 채우면 상승하더라. 지금은 일정 부분 채우고 상승이 나타나주고 있는데 과거에 어떻게 됐나 볼까요? 이 장면은 24년 반감기 이후에 형성됐던 꼬리입니다. 주봉 단위에서 한 15% 과격한 꼬리가 형성됐죠. 꼬리를 일정 부분 채우니까 상승해주는 모습. 이 장면은 붓다빔 이후에 생겨났던 꼬리입니다. 이때 고점 69개에서 미친듯이 50% 빼졌던 붓다빔의 장면인데 일정 부분 또는 전부 채우니까 다시 상승이 나타나주는 모습. 이 부분은 코로나 빔입니다. 이때도 과격한 꼬리가 형성됐었죠. 거의 30%네요. 미쳤나봐요. 이때도 일정 부분 채우니까 상승을 해주는 모습이 나타났죠. 자, 그래서 코로나 빔, 붓다빔, 반감기 이후에 생겨났던 꼬리는 일정 부분 채우니까 상승을 해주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근데 차트를 잘 뜯어보신 형님들은 요거는 뭘까요? 라고 할 거예요. 자, 어디냐면은 요때죠. 15K를 찍으러 갈 때 17K를 찍었을 때 과격한 꼬리가 한번 나타났어요. 근데 이때는 전부 채우고 이 꼬리 밑으로 한 15% 정도죠. 13% 정도 더 빼고 올려졌거든요.
자, 이때는 차이가 있습니다. 이 붓다빔, 코로나빔, 그리고 반감기 이후 얘는 상대적으로 고점을 형성한 다음이었어요. 여기도 고점을 형성한 다음이었죠. 근데 이거는 붓다빔이 나온 후 최저점으로 흘러갔을 때입니다. 이미 70%를 하락한 최저점을 형성한 모습이었죠. 하지만 반감기 이후에 형성된 이 꼬리는 저점으로 하여금 쭉 올려준 다음에 고점, 이 부분 빼고요. 여기 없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상대적으로 고점부에서 발생한 꼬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소 차이가 있다 생각하고, 그래서 현재도 이 저점으로 하여금 고점이잖아요. 여기서 발생한 꼬리는 일정 부분 채우면 가는 것으로 보고 있는 것이죠. 그럼 이번에는 가장 중요한 거죠. 어디까지 올려주고 이 친구가 저점을 보여줄 수 있을까? 우린 여기서 롱을 태워야 되니까요. 이 차트를 한번 뜯어서 비트코인을 면밀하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전에 제가 이렇게 브리핑 영상을 올리고 미처 올리지 못하는 추격 롱이나 아니면 신규 롱, 상세한 관점, 예를 들어 영상에서 112K 이렇게 말할 거거든요. 근데 112.9랑 112.1은 아주 큰 차이잖아요. 미처 영상에 담지 못하는 이런 부분들을 저는 차트 초등학교 텔레그램을 운용하면서 여기에 제 분석을, 브리핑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여기 alt 분석도 올리고요. 상세하게 타점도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있죠. 제가 처음 영상 초기에 7연속 적중이라고 했는데 요 텔레그램에 올렸던 타점들이 쭉쭉 적중을 했어요. 115.7에서 내릴 것 같다. 10% 쭉 빠져졌고요. 그 다음 103K에서 올라가겠죠? 했더니 그대로 올라간 모습. 107K, 106K 한 번 더 태울 수 있어요 했더니 지금까지 쭉 올라간 모습을 나타내고 있죠. 이렇게 큰 저항, 지지, 저항, 지지 등을 7번 연속 맞춰가고 있어서 한 10번까지 맞추지 않을까요? 지난번에 13번까지 적중했으니까. 어쨌든 계속 주요하게 적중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차트 초등학교 가정통신문 텔레그램 주소는 이 영상 댓글에 고정으로 달아두도록 할게요. 여기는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제가 알트코인 또한 분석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그럼 먼저 제가 보는 요 이상한 선 있죠? 요 예쁜 현란한 무지개 같은 선이 있는데 스피드 펜이라고 하는 녀석입니다. 이걸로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스피드 펜 이론으로는 고점부터 내려졌던 요 하락세 있잖아요. 126K부터 쭉 내려졌던 요 하락이요. 추석 빚까지 거의 한 20% 빼졌던 요 하락세를 종결한 모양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차트에서 이 886선 깜빡거리는 요 노란 선 있죠? 이 스피드 펜 이론에서 이 886선을 이탈했다라는 것은 요 하락세의 종결, 새로운 상승이 출발한다라고 봅니다. 차트에 피보나치 Speed Resistance Pen이라고 있습니다. 저는 얘를 활용합니다. 이거 정말 유용하고 진짜 쉽거든요. 쉬운데 유용해요. 그리고 잘 맞아요. 근데 많이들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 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 선을 볼 때 주의해야 될 선 두 가지입니다. 0.75 이탈 시 하락 종결 준비. 자, 위에부터 하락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이탈하면 이제 오, 이거 하락 끝나겠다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 다음 886 이탈 시 하락 종결. 이만큼의 하락 텀이 끝났다라는 뜻이죠. 요 이론적으로만 이야기해서는 모르겠죠. 실제 차트에 한번 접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정말로 그렇게 흘러갔는지. 우리 처음 보시는 분들은 요 886 이탈할 때 정말 하락 종결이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고, 제가 그리는 방법까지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간단하고 정말 쉽습니다. 지금 TradingView 켜시고 여기 보이시는 피보나치 speed resistance 펜을 누르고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점 두 개만 찍으면 되거든요. 이렇게만 찍으면 돼요. 고점에 찍고 가장 빠른 저점에 찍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모르겠으니까 실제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고점에 찍어주고 가장 빠른 저점에 찍는다. 지금 보이는 장면의 고점이 어디죠? 여기 88K를 찍어줬던 부분이 고점이겠네요. 고점에 찍어주고 가장 빨리 형성된 저점에 찍어줍니다. 그러면은 펜이 완성돼요. 자동으로 그려지죠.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886 선을 이탈하면은 요 하락의 종결이다. 여기서는 지지를 받으면은 뚫고 내려가고 더 내려갑니다 라고 해석하는 게 아니라, 자, 위에 뚫었네요. 그 다음 지지 받았네요. 그렇다면 여기서 올라간다. 새로운 상승이 출발한다 라고 보는 이론입니다. 그 다음에 비트코인은 쭉 올라가게 됐었죠. 또 다른 부분에서 볼까요? 자, 여기서도 봅시다. 고점에 찍어주고요. 첫 번째 생성된 저점부에 찍어줍니다. 그 다음에 생성된 886 얘죠. 요 886 선 뚫어주고 버텨주니까 어떻게 되죠? 상승해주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보이시는 차트에 그냥 한 번씩 찍어보면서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자, 고점에 찍어주고 먼저 생겨난 저점부에 찍어줍니다. 그랬더니 886을 지저분하게 해주지만 결국 뚫어주고 지지하니까 쭉 상승이 나타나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얘는 신기하게도 시간이 지나도 이렇게 지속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이 886 선만 버텨준다면 지속적으로 상승이 초래될 수 있다라고 보는 이론이죠. 근데 이 중요한 스피드 펜이 지금 비트코인의 고점을 찍어주고 그 다음에 추석 빔을 쏴줬던 이 장면에서 드디어 886 선을 이탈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선만 지킨다면은 지키는 범주에서는 이제 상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는 제가 전문적으로 보는 매매 도구인 피치포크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점에서 제가 피치포크라는 매매 모델을 한번 여기다가 그어 볼 거예요. 자, 다른 유튜브 채널 또 다른 차트 공부에선 절대 본 적이 없는 이론일 겁니다. 지금 이거는 미국에서 유행하고 있는 코린이 전용 비트코인에 아주 잘 맞는 매매 도구입니다. 이렇게 생긴 녀석인데 트레이딩뷰에 있어요. 이 구석탱이에 숨겨져 있습니다. 이거를 쓰는 분들이 없어서 아마 잘 못 봤을 것 같은데, 저는 이 피치포크라는 이론을 트레이딩뷰에 연재글을 작성하면서 editor's pick을 받으면서 이 매매 모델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공부하고 써보니 정말 비트코인에 잘 맞았거든요. 자, 찍는 방법 방금 스피드 펜처럼 너무 간단합니다.
자, 이렇게 점 3개만 찍으면 완성이죠. 최저점, 고점, 직후의 저점만 찍으면 됩니다. 보이시는 장면에 최저점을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고점을 찍어줍니다. 마지막으로는 직후에 저점을 찍으면은 차트가 완성되죠. 제가 찍은 것은 여기 변형시프 피치포크로 지금 점 3개, 하나, 둘, 셋 찍으면은 끝이에요. 이게 차트 작도 끝입니다. 어렵게 선을 더 추가해서 긋거나 뭐 이걸 숫자적으로 계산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선에 닿을 때는 롱이고요. 여기 닿을 때는 숏, 이렇게 생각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장면에서 이 피치포크 선들이 있잖아요. 이런 선들에서 반응성이 나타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렇게 106K, 107K에서 롱이 나올 수 있습니다 라고 브리핑 남기면서 이런 식으로 해당 부분을 적중한 모습, 그리고 어제 브리핑 했었던 부분이거든요. 116에서 한번 맞을 수 있다. 해당 부분에서 정확하게 116K를 찍으면서 다소 눌림이 나타났었죠. 제가 알파 harmonic 이런 거 다 공부했지만 비트코인에는 사실 요 피치포크가 가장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범주에서 방금 그렸던 펜이랑 같이 이 차트를 보도록 할게요. 방금 공부했던 펜이랑 그려놨더니 요렇게 선이 겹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대개 이 선이 겹치는 포인트 있잖아요. 여기는 강력한 작용을 하더라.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 111, 110K에는 강력한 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해당 선을 지지해 준다면 상승이 한 턴 발생할 수 있겠죠. 그런데 제가 여기 이야기할 때 상승 요건 충족이라고 얘기했잖아요. 102K를 찍어준 다음 요 꼬리를 채워주는 부분에서 이미 얘는 상승 요건이 충족됐다. 그렇다면 여기 103K 이 친구 지키면 올라간다라고 보면 되겠죠. 여기서 어떤 모양을 그리든, 여기서 뭐 토끼를 그리든 뭐 뱀을 그리든 여기서 뭐 어떤 모양을 그리든 올라가 주는 거를 좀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그려진 피치포크 선 여기서 한번 올려줬다가 더 못 올리고 내려오게 될 수 있겠죠. 그래도 이 선, 지금 보이는 보라선, 그러면서 103K를 지켜주는 라인인 지금 시간대로는 106K인데요. 결론적으로 이 부분을 버텨주고 올릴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재차 내려서 106까지는 상승에 대한 출발 마지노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가격이 조금 바뀌게 되면은 다시 텔레그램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비트코인이 올라갈 수 있는 조건, 금이 하락하고 있네요. 근데 희한하게 자금이 비트에 흐르고 있어요. 이건 굉장히 긍정적인 측면입니다. 이야기를 하면서 비트코인의 지지 포인트를, 롱이 출발할 수 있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포인트들을 살펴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